청바지 리폼 많이들 하시지요? 뽄제이할매도 아들들이 입던 오래된 청바지로 몇 가지 리폼을 해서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크로스 겸 숄더백을 소개할까 해요. 뽄제이할매 따라 한번 해보세요. 오래된 아들이 입던 청바지인데 버리기는 아까워서 재활용에 들어가기로 했어요. 먼저 양쪽을 가지런히 놓고 미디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잘라주세요. 잘라진 모양인데 가방 전체 길이는 가감해도 돼요. 뒤집어서 가랑이 부분 재봉을 다 뜯어주세요. 앞뒤 부분을 서로 맞잡아 일자가 되게 튀어나온 부분을 잘라주세요. 반듯하게 잘라진 모양인데 나중에 모양이 이상하지 않으려면 최대한 직선으로 잘라주는 게 좋아요. 앞뒤 모양을 바로 잡아 펼쳐놓은 모양이에요. 앞뒤 가랑이 부분을 맞잡아 박아주세요. 뒤집어서 가름솔로 한 번 더 박아주세요. 가방 모양이 서서히 나오고 있네요. 다리 부분을 길이로 잘라서 끈을 만드는데 대부분의 크로스백은 끈이 길어서 이어서 하지 않으면 안되니 어깨에 이은 부분이 닿지 않게 끈을 만들어 주세요. 가방 바닥 부분을 오버룩 쳐서 가름솔로 박을 준비를 해주세요. 바닥 부분 가름솔을 박기 전에 중심을 잘 잡아 양옆을 사 센티미터씩 폭으로 잘라내 주세요. 다림질로 바닥 중앙 부분을 갈라서 놓으면 가름솔로 박아줄 때 좋아요. 양옆 트임 부분 때문에 바느질이 힘들긴 한데 뒤집어서 가름솔 양옆을 한 번씩 박아주세요. 바닥 부분 중앙이 완성된 모양이에요. 이제 양옆을 맞잡아 마저 박아주세요. 가방 몸통이 완성된 모양이에요. 끈은 십 센티미터 폭 일 미터 길이로 두 개를 잘라서 양면으로 박아준 다음 끝은 오버록 쳐주세요. 가방 양옆 끝부분에 적당한 위치를 찾아 끈을 잘 박아주세요. 일 차 완성된 모양인데 이대로 들어도 좋으나 좀 더 디테일한 부분을 하고 싶으면 커다란 단추로 기능과 개성을 더하면 좋아요. 커다란 단추와 다른 옷 장식으로 달려있던 끈이나 테이프 또는 청바지 원단으로 약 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로 단추 고리를 만들어 봤어요. 가방 앞부분에 단추를 달아주세요.
뒷부분에 고리를 달아주는데 고리가 넘어가서 단추를 걸 수 있는 위치에 달아야 좋아요. 단추고리까지 완성된 모양인데요. 여행 갈 때는 특히 그대로 메고 가도 좋지만 캐리어에 돌돌 말아 가지고 가서 여행지에서 메고 다니면은 더 좋아요. 개성도 있고 주머니도 많아서 실용적이에요. 그리고 어떤 옷에도 어울리고 편해요.